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이 5주 연속 상승세를 타면서 석 달 만에 40%대를 회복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5월 29일 나왔습니다. 이런 결과는 한 EU 정상회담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시찰단 파견 등 외교, 안보 행보에 대한 공감대의 확산이 상승 요인으로 작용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것은 리얼미터가 미디어 트리뷴 의뢰로 지난 5월 22일부터 26일까지 닷새간 전국 18세 이상 유권자 2,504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 이에 대해 배철호 수석 전문위원은 5주 연속 지지율 상승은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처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요 요인은 윤석열 대통령의 외교, 안보 관련 행보에 대한 공감대의 확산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이 38.1%, 더불어민주당이 44.5%로 집계됐습니다. 국민의힘은 전주와 비교하면 0.4%포인트 내렸고 민주당은 2.1%포인트 올랐습니다. 배철호 수석 전문위원은 이른바 김남국 코인 이슈로 윤석열 정부 출범 후 지지율이 가장 크게 하락했던 민주당은 지난주 정부의 후쿠시마 오염수 시찰단 방일, 여당의 집시법 개정 추진, 노무현 전 대통령 추도식 등 지지율을 만회할 수 있는 호재가 많았다고 분석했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율에 대해서는 민주당의 여러 공세 속에 선방했다면서도 보수층의 윤석열 대통령의 평가는 상승한 반면 당 지지율은 제자리 걸음인 점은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정의당은 직전 조사보다 0.3%포인트 오른 3.5%, 무당층은 1.6%포인트 감소한 12.4%로 조사됐습니다. 이번 조사는 무선, 유선 자동응답 전화조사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응답률은 2.9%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였습니다.